레위기 팔 장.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너는 아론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을 데리고 그 복들과 붓는 기름과 속죄제를 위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누룩 없는 빵 한 광주리를 가지고 온 회중을 회중의 성막문에 모으라 하시니 모세가 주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회중이 회중의 성막문에 모인지라. 모세가 회중에게 말하기를 이것이 주께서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라 하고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기고 아론에게 옷을 입히고 허리띠를 띠우고 겉옷을 입히며 그에게 에봇을 입히고 에봇을 정교하게 만든 허리띠를 띠어서 에봇을 그에게 묶고 그에게 융비를 달고 또한 융비 안에 우림과 툼밈을 넣고 아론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이 그의 전면에 금표를 붙이니 거룩한 면류관이라. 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더라. 모세가 붓는 기름을 가지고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부어 그것을 성결케 하고 또 그가 제단 위에 일곱 번 뿌리고 또 그 제단과 그 모든 기름병들과 물대야와 그 다리에 부어 그들을 성결케 하고 아론의 머리에 붓는 기름을 붓고 그에게 발라 그를 성결케 하니라. 모세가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와서 옷들을 입히고 허리띠를 띠우며 모자를 씌웠으니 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더라. 아멘.